사랑합니다. 네, 힘내세요. 대통령님, 힘내세요. 저희들이 있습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가 지키겠습니다.
우리가 지키겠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영원한 대통령님 박근혜 대통령님 보고 싶습니다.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박근혜 대통령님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가 지키겠습니다.
아니 오셨으면 한마디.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5천만 국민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건강하게 잘 계십시오.
건강하십시오.
박근혜 대통령 영원한 대통령 안보의 대통령 청년결백 박근혜
영원한 청년결백 박근혜.
우리 대통령.
전부 안 하실 거예요?
영원한 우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님의 무죄 석방 선고가 되는 날까지 함께 싸우겠습니다. 힘내십시오. 대통령님 평화 통일을 이루어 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 존경합니다. 다 같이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곧 석방될 겁니다. 곧 석방됩니다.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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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 박근혜 영원한 영원한 안보의 대통령 청년결백 박근혜 대한민국 만세! 우리들의 영원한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건강하세요. 힘내세요.
우리 대통령.
네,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국민의례를 하고 마지막으로 의전 행사를 하거든요. 전에는 복장이 있었는데 84조 옷을 입고 했는데 이제 84조는 무용지물이 돼서 안 하고 간단하게 서서 하거든요. 저희가 박근혜 대통령님께 대한 인사하면은 45도 각도로 숙여주시고 마음속에 원하는 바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들의 박근혜 대, 영원한 대통령님이신 박근혜 대통령님께 대한 인사! 바로 박근혜 대통령님! 구미와 김천에서 멀리서 오신 분들입니다. 대통령님께 안부 전해드리고 싶어서 여기에 오셨습니다. 대통령님, 모든 분들의 바람입니다. 건강하세요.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당신은 1세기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들의 영원한 대통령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머지않아 뵐 날이, 뵐 날이 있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기.